춘추전국시대에 위나라라는 강국이 있었어요. 위나라도 초반에 강국이었어요. 자, 이 위나라는 특징이 뭐냐면 인재들이 많았어요. 뛰어난 인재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상왕과 오기예요. 자, 상왕은 누구냐면 진나라의 법가적인 전통, 진나라의 틀을 만든 뛰어난 재상이죠. 상왕이 진나라를 법률적인 틀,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진나라가 강국이 되고 진시황 때 통일을 했다라는 게 역사학자들의 이야기예요. 오기는 누구냐면 오기병법이라고, 손자병법이 있고 오기병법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장군이죠. 이 사람은 72전 72승 할 정도로 아주 뛰어난 장군이었는데 이 두 사람이 다 위나라예요. 위나라 사람들인데 위나라에서 자리를 못 잡으니까 다른 나라로 간 거예요. 오기가 떠난 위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지경에 빠졌죠. 자, 인재 유출로 결국 망한 나라가 위나라다라는 게 역사학자들의 이야기예요. 위나라는 이 인재들을 자기가 잘 포용을 하고 이용을 했으면 오히려 위나라가 전국을 통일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부동산 유튜브에서 웬 뜬금없이 춘추전국시대에 인재 타령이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데 인재들이 이 나라에서 빠져나가면 대한민국은 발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의 인재들은 누구예요? 말 그대로 과학자, 그리고 전문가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에요. 자, 그런 전문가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자, 그 사람들이 왜 빠져나가냐? 대한민국엔 비전이 없. 내가 월급을 받아서 그 집을 사서 아이들을 키우고 교육시키고 아이들을 성장하기에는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야. 말이 안 된다. 월급은 쥐꼬리만 한데 집값은 3배 급등했다. 자, 그래서 인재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그 신문기사 나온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미국으로 유학 갔던 젊은 인재들이 들어오질 않는데 미국은 연봉도 2배고 한국보다 집값이 싸니까. 자, 결국은 뭐냐면 대한민국의 집값, 우리 그 소득에 비해서 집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그게 발전에 장애가 되어 있고 황폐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요즘 이렇게 생각해요. 뭐라고 하죠? 어설픈 전문가들, 부동산 어설픈 전문가들이 대량 생산됐잖아요. 이 폭등 시기에 나오는 그런 잔존물들이에요. 그것들은 사실은 알고 보면 폭등 시기에 투자를 잘해서 돈을 많이 벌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그리고 그렇게 벌면 자세히 이야기하면 한없이 부동산을 투자할 수가 없어요. 자본의 한계도 있고, 그리고 세금 때문에 집을 많이 보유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돈을 버냐면 이 강의를 해서 버는 거야, 부동산 강의를. 자, 그 강의를 하면 그 사람들한테 엄청난 그 강의를 받잖아요. 그리고 무슨 얘기하겠어요? 계속 집을 사라. 계속 상승할 때마다 집을 사라고 했잖아요. 그게 다 전문가들이야. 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집값이 뭐 폭락한다, 대세 하락이다 라는 소리를 못하죠. 자, 그러니까 하는 소리가 뭐냐? 짧은 조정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나 뭐 어떤 뭐 방송이나 블로그에서 짧은 조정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런 사람들이야. 이 상승기에 돈을 조금 벌어서 그 경험을 가지고 강의를 해서 많은 수강생들이 집을 사게끔 만든 또는 영끌하게 만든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 세치어로 세상을 농락하고 있는, 어쩌면은 춘추전국 시대의 그 제자백가 시대의 그 유세를 떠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과 같은 처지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렇게 부동산 폭등을 하면 나라가 경쟁력을 상실한다. 자, 인재는 빠져나가고, 자, 그리고 이렇게 집값이 급등하니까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해요. 서울에서 한 6억 정도는 줘야 아파트 전세를 얻는데 25평 조금 좋은 거, 뭐 그보다 낮은 거는 뭐 한 4억 정도 얻겠죠. 자, 근데 4억이나 6억이나 그 젊은 신혼부부가 그 돈을 어디서 구하겠냐고. 집에서 구해줄 수도 없고 부모님이 구해줄 능력 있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렇다고 대출도 그렇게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대출을 받더라도 지금 금리가 폭등해서 전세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감당이 안 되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결혼을 포기하더라. 그리고 결혼을 하더라도 그냥 빌라 조그만 거 하나 전세 내서 사더라. 자, 그렇게 해서 살았는데 전세 깡통 전세가 돼가지고 사기를 맞더라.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아이를 낳겠느냐 이거예요. 자, 지금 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